대구 동구 지묘동에서 정말 매력적인 가격으로 나온 반듯하고 접근성 좋은 팔공산 토지 205평을 소개합니다. 파군재 톨게이트 바로 옆 35m 도로 법면에 접해 있으며 3m 폭 진입로로 40m 거리에 위치해 차량 접근 아주 편리하며 직사각형 토지로 활용 가치가 높습니다. 현재는 휴경지라 풀, 대나무 등 잡풀을 굴삭기로 하루 작업만으로 완전한 농지로 변신 가능하며 평당 120만원이라는 매력적인 가격으로 나왔습니다. 도심에서의 접근성이 뛰어난 곳에 주말 농장을 운영하고 농막을 설치하여 농사, 음악, 공방 등 개인 취미생활을 하시기에 더없이 좋은 곳입니다. 물론 방문 후 가격은 조율도 가능합니다. 입지, 형상, 가격 이 세 가지가 모두 균형 잡힌 토지는 흔하지 않습니다. 이곳은 손만 대면 바로 쓸 수 있는 팔공산 토지입니다. 땅의 기본기가 워낙 탄탄해서 누구나 후회 없이 활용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. 현장 확인이나 방문 원하시면 편하게 바로 연락주세요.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전화 주시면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